여러분, 네, 박스테파노입니다. 네, 여러분에게 시, 시, 리얼 생방송 그대로 느끼기 위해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에게 영상을 만드는 제작을 다 터득하죠. 제가 도사를 했잖아요. 여러분, 너무 빨리 끝났나? <laughs> 괜찮아. 빨리 끝내야 돼. 빨리빨리 하고 빨리빨리 올려야지. 여러분들 어떻게 빨리빨리 공부하시고 어떻게 종목도 보고 내일 어떻게 살 건지 보시고 센스 있게 대처를 하죠. 맞죠? 빨리빨리. 이건 뭘까요? 아시잖아. 뭔지 알죠? 우진 비엔씨. 뭔지 알죠? 여러분들 우진 비엔씨에 우진 비엔씨에 우진 비엔씨도 어떻게 우리가 우리 종목 매매하고 나서 어떻게 된다? 어떻게 됐다? <laughs> 우리 종목 어떻게 됐다? 쭉쭉쭉쭉 가볼까요? 또 찍어야지 어떻게. 자, 밴드 하단부터 올라가서 어떻게 갭으로 계속 올라가고 윗꼬리 아랫꼬리 막 잡아 돌린다 했잖아요. 예, 잡아 흔들고 어떻게 오늘 윗꼬리 변동성이 어마어마하게 심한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아시죠? 변동성이 심한 종목 우진 비엔씨 변동성이 심한 종목. 그런데 어떻다? 오늘 거래량 없이 어떻게 눌림을 줬다. 어떻다? Very very thank you. 엠에이씨디 oscillator 어라? Oscillator가 위로 가고 늘어나고 있어. 좋아. Thank you. 엠에이씨디 어라? 상승을 주네. 마이너스에서 어떻게? 자, 밑에서 한번 가볼게요. 밑에 한번 꺼드릴게요. 어라? 마이너스에서 이놈들 봐라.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상승을 가고 시작하는데 조만간에 어떻게 간다? 어떻게 간다? 어떻게 간다? 어떻게 간다? 어떻게 간다? 눈에 보이셔야지. 확대해 드릴게요. 눈에 확 보이셔야지. 짠. 눈에 보이셔야 됩니다. 확대성 다 보일 거야. 이게 뭔 뜻인지. 눈에 확 들어오셔야지. 확 들어오셔야 돼. 확 들어오시는 거는 여러분들은 다 아는 거야, 이제. 확 들어와야 돼. 확 들어와야 돼. 안 들어오면 안 돼. 여러분 눈에 확 들어와야 돼. 지지 어디 받고 있는지, 위에 공간이 있는지 없는지 다 보셔야 돼. 일봉이 일봉, 여러분. 지금 다른 것도 지금 너무 많은데, 하, 너무 많네. 너무 많네. 너무 많네. 너무 많네. <laughs> 갈게 너무 많네. 눈에 갈게 너무 많네. 아주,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아, 잘 봐요. 월봉. 월봉 보시고, 영봉 먼저 보시고, 어떻게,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상황을 지켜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벼워. 얼마짜리? 얼마 하도 안 해, 여러분. 삼천 원짜리야. 삼천 원짜리 오천 원 가는 거 뭐다? 바람만 불만 날아가. 일도 아니야. 일도 아니야. 고점 얼마? 칠천 원이야. 아이고, 나 웃겨서 이런. 윗꼬리 잡아 올리는 힘이 어떻다? 강하다, 약하다? 어마어마하게 강하다. 엠에이씨디 어떻게? 위쪽에 놀고 있다. 저점에서 어떻게 잡아 올리는 힘이 어마어마하다 가다. 코로나 끝날 때까지 가보는 거야. 인생. 예, 여러분 끝까지 가는 거야. 뭔지 알죠, 이거? 하, 업종을 여러분들 업종 모르면 안 돼. 제가 우진 비행 시켰을 때 이게 뭔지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분들 수익 나신 분도 있고 아닌 분도 있는데 어떻게? 바로 하셔야지.
이름 외우면 안 된다고. 코드 번호 외우고 어떻게? 업종을 기본 아셔야지. 또 현대차가 치워드릴게요. 제약주잖아. 제약주, 제약주, 제약주. 제가 좋아하는 거다. 여러분 항상 말했죠. 상승 주고 눌림 주고 횡보할 때 들어가야 된다, 안 들어가야 된다? 들어가야지. 거래량 어떻게 된다? 지켜보시라고. 앞전에 한번 의미 있는 이렇게 이십일 퍼센트 터진 게 있어. 이런 게 있으면 어떻게? 지켜보는 거야. 지켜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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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앞전 거래량이 얼마인가 봐봐요. 자, 이거, 이거 대비 야는 몇 프로야? 얼마나 내려왔어요? 진바닥을 쳤을까, 안 쳤을까? 완전히 진바닥이지. 이빨 갈 데가 없어. 완전 막 어디 물도 없어. 헤엄을 칠 수가 없어. 물이 없어. 헤엄을 못 쳐. 헤엄을 칠 수가 없어. 헤엄을 칠 수 없어. 어, 아까 전에 중간 댓글 봤어요. 우리 종목 다 빨간불 왔어. 나, 아, 너무 고마워. 그러면 너무 고마워. 우리, 우리, 에? 우리 종목들, 에? 다 빨간불 들어와서 어떻게 일일구 불러야 된다고. 저 너무 좋아. 그런 말 너무 좋아요. 아, 센스 있어. 아, 아, 님, 너무 좋아. 남 댓글 읽어보세요. 너무 센스 있어. 우리 종목 너무 좋아. <laughs> 아, 진짜. 비교 차트 보이시죠? 오늘 시가, 고가, 저가, 오늘 어떻게 움직였는지 파동을 보시란 얘기야. 이렇게 변동성 있는 거는 뭐다? 여러분들 단타, scalping 아주 좋아. 단타 scalping이 임팩트 하는 거야. 여러분에게 아주 좋아. 먹고 나가기 좋다는 얘기지. 이해 가시겠죠? 시가총액 그 지금 구백억이죠. 나중에 얼마나 한번 나중에 봐봐요. 우진 비엔씨가 시가총액이 어떻게 <laughs> 바뀌느냐 한번 보라고. 보라고 어떻게 바뀌는지 좀 나중에 지금 구백억이 나중에 천조로 넘어가는지 안 넘어가고 어떻게 천조 이천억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보라고. 보시오. 보세요. <laughs> 웃겨 죽겠어 나. 이 진짜 아이고 인간아. <laughs> 아, 재밌어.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이거 보자. 이거 보시죠. 얼마 몇 주에 이게 몇 주, 몇 주량조 삼천 원밖에 안 한, 자, 잡주란 말이야. 잡주인데 어떻게? 잡주는 어떻게 날아다니기 쉬워. 하루에 어떻게 이십 퍼센트 갔다가 십 퍼센트 내려온단 말이야. 이렇게. 어떻게? 이십 퍼센트 갔다가 십 퍼센트 종가를 끝낼 수 있어. 위아래 변동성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단타 치기 좋은 거야. 이건 팁 어떻게? 스윙보다는 단타 치시면 해요. 내가 지금 한 거야. <laughs> 제가 단타 치고 여러 지금 이야기 해드리고 있어. 아이, 인간 또 퍼지고 있어. 이 설명 길면 안 돼. 짧게 해야 돼. 음, 여러분 다 알아듣잖아. 이 거래량 잘 보세요. 사, 세 자리, 세 자리, 두 자리면 제가 뭐라 했죠? 요까지만 잘라서 보면 항상 여러분 이래 보면 돼. 여러분 동그라, 동그라미로 갈게요. 동그라미가 이렇게 세 개, 여섯 개, 아홉 개. 그럼 옆에 한 개 더 붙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이 매매 기법을 하, 제가 가르쳐 드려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럼 여러분들 다 불나방 매매 기법 한대. 이것만 안 되는데 이거는 엄청난 위험한 매매 기법이에요.
한번 가보자. 설명드릴게요. 근데 알아서 눈치껏 하면 되겠죠. 이게 어떻게 삼천사백만 주잖아요. 돈으로 따지면 삼천만 원, 돈 우리 계산을 보거든요. 삼천만 원이야. 앞에 동그라미 하나 더 붙어. 그럼 어떻게 돼? 일억이 되죠. 세 개, 세 개, 세 개가 되면 일억이 되잖아. 맞죠? 맞죠? 일억. 한 개 더 붙으면 어떻게 된다? 십억이 된단 말이에요. 이해가십니까? 맞죠? 잘 봐요. 일. 이게 돈으로 봐봐요. 잘 봐요. 일, 일 원, 일, 십. 뭐라고 어떻게 계산해야 돼? <laughs> 진짜 내가 어렵다. 진짜 어려워. 아, 이거 또 퍼드리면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드릴까? 어, 어떻게 해드려야 되지? 음, 이건 지금 해드리기가 너무 위험한 종목인데, 어떻게 해드릴까? 가보자. 예, 일단은 여러분 판단력 여러분 자유권이니까 잘 봐요. 잘 봐요. 잘 봐. 여기 숫자 하나가 더 붙어. 예를 들어서 하나 더 붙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계산해봐요. 돈으로 계산해요. 이거 숫자로 보지 말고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일억이야. 여기 숫자 하나 붙으면 일억이 되죠. 일억이 된다는 얘기 뭐야? 동그라미 몇 개야? 다 제로로 만들어요. 뒤에 숫자 보지 말고 제로를 다 만들어. 제로를 만들고 어떻게? 하나가 더 붙었어. 그럼 어떻게 돼? 동그라미 아홉 개면 일억이죠. 일억이라고 아홉 개면 맞잖아. 한 개 더 붙으면 어떻게? 십억이 된다고. 한 개 더 붙으면 십억. 아홉 개 기준, 열 개 기준이 매매 기법이 있어. 우리가 아, 이거 안 되는데. 에이, 여러분 그냥 한번 다음에 더 디테일하게 해드릴게요. 요게 한 개 더 붙으면 일억이지만은 잘 봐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진짜 미치겠네. 한 개 더 붙으면, 예, 아이, 에이, 몰라. 가보자. 잘 봐요. 자, 요게 돈으로 계산하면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일억에 여기 한 개 더 붙으면 동그라미 계산해요. 여기 한 개 더 붙으면 동그라미야. 동그라미 아홉 개면 어떻게? 일억이야. 동그라미 아홉 개. 한 개 더 붙으면 어떻게? 십억이 되죠. 이게 십억 매매 기법이란 말이에요. 하, 십억 매매 기법 하면 지금 가르치면 안 되는데, 십억 매매 기법은. 참고만 삼아요. 일단 십억 매매 기법이야. 야는 시가총액 구백억이란 말이야. 그래서 제가 위험해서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지금. 십억이고 동그라미가 아홉 개. 얘 가지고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 한 개 더 붙으면 십억. 열 개 붙으면 어떻게? 백억이 되잖아요. 한 개 더 붙으면. 동그라미가 어떻게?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십억, 십억. 동그라미 어떻게? 여러분, 열 개면, 동그라미 열 개가 앞에 한 개 붙으면 어떻게? 백억이 되잖아. 근데 한 개 내려오면 어떻게? 십억이 되잖아요. 십억과 백억 매매 기법이 있어. <laughs> 아, 진짜. 이거 이야기, 이러면 안 돼. 그냥 참고만 삼으세요. 다음에 더 대략 해드릴게.
그 왜 그 기준이 뭐냐. 야가 시가총액이 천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매매 기법이 들어가는 거예요. 설명해 드리는 거야. 야가 시가총액 천억이 안 되잖아. 구백구십, 구백칠십칠억이잖아. 천억이 안 되잖아. 이게 돈으로 지금 계산해 지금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야. 어떻게 일억, 십억, 백억 매매 기법이 들어간 거야. 백억만 있어도 바람만 불면 날아간다고. 백억 가지고 날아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요. <laughs> 이런 인간아 다 퍼지고 있대. 씨. 여러분들 기억이 안 돼. 예. 하여튼 오늘 고점 어떻게 십구 퍼센트 수익 축하하고 일단은 가지고 계신 분도 있으니까 뭔지 알죠? 연봉 보시고 월봉 보시고, 아, 확대됐어 또. 너무 너무 내가 말 <laughs> 맨날 이러니까 보시고, 그럼 어떻게 주봉 보시고 위에 공간 보시고 <laughs> 이거 이거 미치겠어. 이거 뭐야? 그대로 이거 이쪽 차트에 있는 거 왜 이걸 왜 꺼냈지? 이해가 안 가네. 이거 왜 꺼냈어? 내가 꺼낸 이유가 뭔지 모르겠다. 아이고 진짜 씨 인간아. <laughs> 꺼내져 있어. 꺼지 꺼내져 있어. 에이고 인간아 잠시 괜찮아. 에이, 뭐 인생 뭐 있나. 일단 보시고 뭔 말인지 이해가시죠. 우진 배시 보시고 어, 어 어디까지 갔노? 잠깐만. 아, 내가 지금 정신없어. 아, 너무 많아가지고 우리 종목이 다 빨간불이야. 진짜 일이구 오겠다. 일이구 와. 불 꺼야 되겠다 우리 거. 예, 우진비씨. 예, 짧게 이렇게 보시고 너무 깊게 보지 말고 그냥 짧게 보시라고. 그냥 이렇게, 예, 이렇게 짧게 해서 보내고 올려드릴게요. <laughs> 무슨 말인지. <laughs> 팁을 삼으시면 돼. 그냥 팁 삼으시라고. 지금 사는 건 아니고 단타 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가는 거야. 알겠죠? 네, 일단 해놓고 해놓고 올려드릴게요. 바로.